경남 지역엔 공식 확인된 위안부 피해자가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. 그렇기에 기억해야 할 지역의 아픈 역사와 또 교육을 위해서 그동안 위안부 역사관이 경남에 꼭 들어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았는데 몇 년째 답보 상태입니다. 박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22살 나이에 끌려가 위안부로 지옥 같은 삶을 살았던 통영의 고 김복득 할머니. 5년 전 할머니는 행상과 정부 지원금으로 모은 2천만 원을 위안부 역사관에 써달라며 내놓았습니다. 일본의 역사 왜곡에 맞서 후손들이 제대로 된 역사를 알고 되풀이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입니다.
한이 돼가지고 또 그런 이런 일이 또 일어날까 싶어서
하지만 할머니가 맡긴 2천만 원은 아직 한 푼도 쓰이지 못하고 있습니다. 경상남도가 아직 위안부 역사관에 대해 깊이 있는 검토를 못했다며 소극적이기 때문입니다. 반면에 시민단체는 경남이 최대 피해 지역이라며 역사관이 꼭 필요하다고 요구합니다. 지금까지 확인된 경남 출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는 56명, 정부에 등록된 피해자의 4분의 1가량을 차지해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. 상대적으로 피해자가 적은 수도권의 두 곳, 부산과 대구 등 전국 4곳에서는 이미 위안부 역사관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
지역에서의 그런 피해 역사성, 피해자의 명예 인권 회복 문제, 이것은 반드시 지방정부가 책임을 지고 역사적 무거운 책임을 지고 안고 가야 되고 또 해결해야 된다는 것이죠.
시민단체는 김두관 경남지사 시절 추진되다 홍준표 지사 시절 백지화된 경남 위안부 역사관 건립 사업의 재추진을 촉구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박상현입니다.